동절기 에너지 바우처의 단가가 추가 인상됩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설 명절을 앞두고 동절기 한파와 에너지 취약계층의 에너지 비용 부담을 완화하기 위해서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의 가구당 평균 지원 단가를 칠천 원 추가 인상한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에너지 바우처 지원 단가 인상은 이십이 년도 추가 경정 예산 등을 통한 두 차례의 인상에 이어서 세 번째 추가 인상으로 동절기, 하절기 에너지 바우처 가구당 평균 지원 단가를 당초 십이만 칠천 원, 하절기 구천 원, 동절기 십일만 팔천 원에서 하절기 사만 원, 동절기 십오만 이천 원, 그러니까 십구만 이천 원으로 인상됩니다. 또한 에너지 바우처 신청 기한을 당초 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에서 이십삼 년도 이월 이십팔일까지 이 개월 연장하게 되고요. 에너지 바우처의 지원 대상 가구는 주민등록상의 거주지, 읍, 면, 동, 행정복지센터, 그러니까 동사무소 또는 복지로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 가능하십니다. 전화 상담을 원하시는 분의 경우에는 천육백 번에 삼일구공 번에서 상담 가능하시고요. 이상으로 산업통상자원부에서 발표한 동절기 에너지 바우처 지원 단가 인상과 신청 기한 연장 소식 알아봤습니다. 이번 영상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